안녕하세요. Silicon Valley Noona 미셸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3시부터 라이브로 올라왔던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어떤 거였냐면요. 경찰이 shooting suspect 총 쏘고 달아난 용의자 차량을 추적하는 것을 그대로 라이브로 유튜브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방송사 유튜버에서. 이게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경찰이 추격하는 것을 결과도 아니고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보여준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 동네에서 요즘에 police chase가 두 건이나 있었습니다. 때로는 방송국 앵커가 코멘트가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코멘트 없이 그냥 영상만 쭉 나갔어요. 처음에 제가 3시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좀 보다가 금방 대치되는 상황에 왔었거든요. 대치되고 나서 걔가 한 3시간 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저는 그냥 영상 녹화 떴다가 나중에 또 한번 가면 했는데 아직도 대치된 상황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한 3시간 반 만에 끝냈고, 이게 고속도로에서 일어난 거라서 이날 퇴근길 장난 아니었습니다. 댓글 올라온 거에 의하면 자기 6분 거리였는데 이날 2시간 반 걸렸다. 사방팔방이 다 막혔어요. 이 사건은 어떻게 됐었냐면요. 처음에는 자세한 정보는 안 올라왔는데 나중에 저녁 때 올라오기를, 이 남자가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 고속도로에서 이 차량이 다른 블랙 SUV 차량에다가 총을 쏴서 그 차에 총알이 뚫고 들어간 거죠. 사람은 다치지 않았는데 이제 그 드라이버가 여자분이었는데 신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신고를 해서 그게 아침 11시에 일어났고 2시에 어떤 쇼핑몰에서 이 차를 경찰이 발견해 가지고 추적을 시작한 겁니다. 이게 이제 제가 보기 시작했던 3시에 열심히 추적하고 있는 씬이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 보시면 이미 연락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다 막아놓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I need space, a virtual escape. Guess you could say I'm tired of this place. I need help from drowning in myself. 'Cause every day I'm turning upside down, down. Don't let me guarantee that I waste away. On my knees as I plead, gotta save today. A blue sea's all I see, can I find my way? Where do I go? Where do I go from here? I lost my soul, tell me now isn't near. Where do I Where do I go from here? From here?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Oh, oh. Where do I go? I don't know why and I don't know how. I ran so far, forgot myself. The stakes are high and the lights are low.
내가 chase 보면서 왜 애들이 차가 바퀴가 왜 다 펑크가 나나 했더니 그 이쪽에 추적을 받고 오면 그 앞쪽에서는 스파이크 타이어가 터지게 못 같은 것들을 이제 바닥에 뿌려놓나 봐요. 그래서 왜 다 그 경찰 chase된 애들 마지막을 보면 다 차가 빵꾸가 났거든요. 근데 오늘 알았어요. 스파이크를 뿌린다네요. 그런 뭐 압정 이런 것들. 그래서 애들이 운전을 못하고 나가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딱 서버리는 거죠. 여기도 shooting suspect.
I did hear that the speeds are about 30 to 40 miles an hour, and that kind of jives with what we're seeing and what we're doing. The deputies down there, they're going to stay with it. It looks like this is what we don't want to see right there. Oh, wait a minute. Those are officers. We want to see that.
Oh, spike strip.
<laughs> We definitely want
뭐 이런 걸로 경찰이 바쁘니까 응? 매장 터는 거는 별로 일손이 없네. 유리창 깨고 뭐 가져갔다 그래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사람 목숨, 총 이러니까 뭐 집에 털렸다 그래도 경찰이 뭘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왜 저렇게 고속도로에 차가 없지? 오늘 금요일 지금 현재 3시 30분이거든요. 봤더니 고속도로에 진입해야 되는 차들을 전부 경찰들이 못하게 막아놨던 거예요. 이제 신호를 해서 각각 entrance 진입도로에다가 막아놔서 차가 어느 순간부터는 고속도로에 차가 없는 거죠. 저렇게 여기서는 도로에 차가 없으니까 지그재그를 안 한 거잖아요. 보행자도 한번 치려고 그랬었대요. 이게 defensive라고 그러더라고요. 경찰이 얘가 이제 총이 당연히 총기 소지 용의자니까 총 쏘고 어디서 도망치니까 그 다 경찰들이 이제 차 문 열어놓고 그 뒤에서 이제 애들 조심하고 있는 거죠.
야, 이거 뭐 영화 같은 일이 매일 벌어지네요, 진짜. 요즘에. 우리 동네만 이런데 미국으로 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저 뒤에 고속도로. 그래서 이렇게 빠지지도 못하면은 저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고속도로 들어왔는데. 이게 대치하는 걸 standoff라고 그래요. 이 사람들은 캘리포니아 Highway Patrol. 그래서 고속도로 경찰들입니다. 오늘 알았어요. 왜 경찰 쫓는 애들은 늘 막판에 차 타이어가 빵꾸가 났을까? 차가 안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안 좋은 차들로도 많이 도망을 가더라고요. 이 차도 그렇게 썩 좋은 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있네요. Waiting SWAT Unit. SWAT team 이제 기다리고 있다. LA는 막 라디오랑 저기 뉴스 앵커랑 막 얘기하는데 우리 이 동네는 오디오가 없네, 오디오가. 막 그 설명을 해요. 막 뉴스 앵커가 막 어쩌고 저쩌고, 응? 지금 무슨 상황이고. 근데 도망치는 거라서 대부분 왜 도망치는지는 모르고 여기 이제 shooting suspect까지는 알았네. 지금 1,000명이 보고 있네요. 680하고 80이 만나는 자리래요. 이렇게 되면 시간이 끝도 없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걸 또 다 라이브로 보여줘요. 실시간으로. 대단한 것 같아. 근데 경찰견들은 왜 데리고 다니는지 나 잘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도 chase 할 때 경찰견들 또 데리고 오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애들이 두 명이 건물 속으로 들어가서 숨어버렸거든요. 4명 했는데 두 명은 빨리 도망을 못 쳐서 그냥 빨리 그냥 바닥에 들어놓고 두 명은 건물 속으로 들어가 버려서 그때 이제 찾는다고 하는데 걔를 데리고 왔네요. 경찰견을 데리고 왔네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저 차 안에서 그냥 자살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야, 이거 거의 뭐 영화 아닙니까? 영화? 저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떠한 행동을 그냥 조금이라도 하면 그냥 경찰이 총을 쏩니다. 그 사이에 지금 1,500명으로 늘었네요. 그러니까 지금 금요일 3시면 지금 한창 퇴근하는 시간인데. 우리 같으면 저렇게 서 있으면 경찰이 갈 것 같은데 안 가죠. 몇 명이 있는지도 모르고 경찰이 가는 순간 또 뭔가 procedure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SWAT team의 영역인가? 그냥 제가 잘 몰라서 그럽니다.
그냥 차 한 대고 뒤에 경찰도 쫙 많으니까 그냥 달려가가지고 강제로 꺼내고 할 텐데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그러잖아요. 이렇게 막 달려가고 막 응? 뒤에서 엄호하고 있고 근데 안 움직이네. 응. 코멘트들이 재밌네. 빨리 응? 테슬라 로봇 있잖아요. 옵티머스랑 로봇독을 보내야 된다고. 저 이제 차량 쪽으로. 누가 그랬네. Newest Tourist Attraction. 관광 상품. 이러는데 그렇죠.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 진짜 보기 어려울 거예요. 여기는 뭐 거의 police chase 치면은 좀 과장하면 뭐 every day인 것 같아요. 미국 전역으로 치면. 뭐 LA도 엄청 많고 이 동네도 많고. 이게 우리가 지금 유튜브로 봐서 그렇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네요. 어저껜가 LA 뉴스에서 나왔는데 뭐 자기 아들이 약간 양극성 장애인가? Bipolar? 그것 때문에 칼을 들고 나왔다고 아빠가 신고를 했는데 그리고 경찰이 맞은 총에 쐈어요. 걔가 누구를 harm을 입힌 것 같진 않고 그냥 정신이 오락가락 해가지고 집에서 나왔다는 것 같은데 칼 들고 그냥 경찰이 아버지가 뭐 총으로도 여러 군데도 있고 그 다음에 신체 그 다음에 taser gun도 있는데 그냥 총으로 쏴서 죽었다고. 근데 예전에도 있었어. 몇 년 전에도 아틀란타인지 조지아인지 한국 애가 집에서 칼 들고 뛰쳐나와서 약간 정신 이상해진 것 같았어요. 걔가 막 도로에서 누군가를 해치진 않았어요. 막 소리 외치고 혼자서 막 왔다 갔다 그랬는데 경찰이 막 얘기를 하고 patient 진짜 patient 인내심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대치도 오래 했어요. 근데 나중에 걔가 울컥해가지고 그냥 달리기를 달렸나 그랬어요. 달리니까 그냥 경찰이 주저없이 총을 쏴서 걔도 죽었어요. 얘가 그냥 갑자기 나와도 아마 총을 맞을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경찰한테 내 동작이라든지 몸을 보일 때는 완전히 무저항의 자세로 보여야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진짜 그냥 그대로 맞아서 죽습니다.
전에 spike strip 이제 어떻게 생긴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결국은 압정 같은 거겠죠? 그거를 여기 있는 사람들도 자기도 거기 그 근처에 이 도로에 있어가지고 타이어 2개 나갔다고 그 댓글이 올라왔어요. 지금 이제 대치돼 있는 상황에서 저는 봤을 때 이거를 이제 아이패드를 했는데 저는 그래도 꽤 걸려도 한 1시간이면 될지 알았는데 이거 몇 시간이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 고속도로 양방향 다 난리 났었습니다. Shooting suspect라고 그러죠. 근데 며칠 전에도 있었거든요. 우리 동네에. 지금 이게 이틀 전인데 또 새로 생긴 거예요. 여기만 이런데 미국 전역으로 치면 얼마 되겠어요. 그리고 지금 처음에는 CHP, California Highway Patrol, 이제 고속도로 경찰이 오고 이런 거 오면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거는 이제 SWAT team이 온 거예요. 여기 이렇게 탱크 같은 거 보이죠? SWAT team이 오고 이제 왜 빨리 안 가냐 이렇게도 생각했는데 얘가 총을 가지고 있으니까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사람을 달래서 나오게 하는 게 최고의 선택인 거죠. 네. 지금 빨리 이제 fast forward를 해서 이제 SWAT team도 오고 차 주변에 또 다른 차를 이제 앞으로 막아섰습니다. 거의 이건 뭐 탱크 같아요. 탱크. 우리 옛날에 보면은 탱크 위에 이렇게 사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경찰도 지금 여기 주변으로 다 드론을 띄우고 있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또 안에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의외로요, 이렇게 대치되는 경우 이렇게 오래 있으면 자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제가 빨리 돌릴게요. 근데 미국은 대단한 것 같아요. 경찰견도 여기 있고, 보면 거의 테러 작전인 것 같긴, 테러 작전 수행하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실제 상황을 라이브로 다 보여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뭐 전쟁이잖아요. 거의 뭐 전쟁. 헬기 찍고 드론 찍고 차들 어마어마하게 모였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못 가게 더 차를 붙였죠. 그 뒷유리를 어떻게 깼는지를 모르겠어요. 뒷유리가 점점 깨져요. 아, 이렇게 깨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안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뒷유리를 깨요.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연기 나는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얘가 한 게 아니라 경찰이 아까 전에도 연기 중간에 한번 났거든요. 바닥에서 뭐를 해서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운전석으로도 유리를 깨고 하여튼 이 사람이 이제 접근을 해서 얘 이거 바닥에 있는 이거 연기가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연기 나오는데 누가 나중에 설명 좀 해주세요. 그래서 결국은 이 차에서 나오는 불은 아니에요. 경찰이 뭔가 바닥에 두고 이 캔 같은 데서 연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차를 에워쌌죠. 그리고 이 사람 이제 꺼내러 들어갔거든요. 네, 마지막에는 이제 다 끝나서 이제 드론이 여기 딱 차 안에 이제 경찰들은 다 안에서 이 사람이 이제 죽은 것도 이제 본 거죠. 드론이 차 안에 딱 내려앉았죠. 여기에 보시면 이게 드론입니다. 차에. 이제 이 사람 그리고 이걸로 끝나서 이걸로 또 같이 실시간으로 보면서 유튜버들이 한두 명이 유튜버 같이 막 얘기하고 그랬어요. 완전 이건 뭐 영화 라이브잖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You said you'd be asleep by 3, but we've been up all night on lucky charms and fake IDs. I think you're gonna miss your flight. My dreams are getting stranger lately. I don't know what's in the air, but San Diego drives me crazy, and I pretend that I don't care. Give me one more hit of dopamine. They'll see us in a movie scene, a silhouette of one leg in your jeans. We're either going down in history or going down a mystery, it seems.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in playlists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a fool in love with you. You didn't miss your flight, and I'm wishing you safe travels. I bet you're feeling quite alright, and you don't know that I'm unraveled. Give me one more hit of dopamine. They'll see us in a movie scene, a silhouette of one leg in your jeans. We're either going down in history or going down a mystery, it seems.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in playlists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a fool in love with you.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in playlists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in love with you.